안녕하세요. 우리 사원교회 중고등부 학생들 반갑습니다. 오늘 십이월 삼일 함께할 큐티는 사사기 십육 장 십오 절 삼십일 절의 말씀으로 주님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라는 주제로 십이월 삼일 큐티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들릴라라는 이름의 뜻은 밤의 여인이라는 뜻입니다. 삼손의 이름은 작은 태양 한 줄기 빛인데 밤의 여인을 만남으로 빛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저버리게 되었죠. 하나님의 은혜가 떠난 삼손은 힘을 잃어버리고 블레셋에게 잡혀 눈이 빠져버렸습니다. 눈이 빠져버렸다는 것은 앞을 볼 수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릴 때 앞이 보이지 않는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은혜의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상실하면 눈이 어두워지죠. 미래를 볼 줄 아는 영적 시각을 잃게 됩니다. 삼손은 또한 노줄로 묶임을 당했습니다. 이것은 세상에 제약된 줄에 묶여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 인생의 비극을 보여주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예수를 믿기는 믿지만 세속의 줄에 묶여서 영적으로 자유롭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삼손은 눈이 멀고 노줄에 묶여 연자 맷돌을 돌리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은 마치 하나님을 떠난 자가 세상 근심 걱정을 끌어안고 다람쥐 쳇바퀴 돌리듯 연자 맷돌을 돌리며 힘겹게 인생을 살다가 끝나버리는 비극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나실인으로 부름받은 사람 삼손은 이방인 블레셋 사람들의 재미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멸시와 놀이개감이 되어버렸죠. 이전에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으나 이제는 멸시와 조롱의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있는 교회 능력 있는 성도가 되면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떨게 돼버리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상실할 때 하나님이 떠나게 되면 비난과 비웃음과 조롱거리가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핍박을 받을지언정 비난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당당하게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능력을 가질 때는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놀라지만 그 은혜를 상실하면 바로 조롱거리가 되어버립니다. 마치 맛을 잃은 소금처럼 밖에 버려져 세상 사람들의 발밑에 밟히게 될 뿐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언제 어디서나 조롱거리나 비웃음거리가 되어버리지 않도록 말씀 앞에 자신을 성찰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을 하나님을 위해 쓰지 못하고 탕진해 버리고 아무것도 없는 존재가 되어 세상으로부터 웃음거리가 되지 않도록 자기 자신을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성찰해야 되는 것이지요. 삼손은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삼손의 이런 비참함은 하나님을 찾지 않은 데 있었습니다. 삼손은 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하나님의 큰 능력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모르는 사람이었죠. 그것이 바로 삼손을 망친 가장 큰 죄였죠. 이제 삼손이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능력은 기도에서부터 비롯되어지는 것이죠. 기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이미 힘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마치 머리카락을 잘린 삼손처럼 힘을 잃고 세상의 유혹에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깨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눈이 빠져 사슬에 묶인 자, 맷돌을 갈아버리는 자, 세상의 조롱거리가 된 자가 누구일까요? 하나님께 기도를 하지 않는 자입니다. 삼손은 자기 과거에 대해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주 여호와여 구하옵노니 이번만 나로 강하게 하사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죠. 지난 생애를 돌아볼 때 비참한 자신의 인생을 다시 회복하기 위한 몸부림이었습니다. 삼손은 죽음을 각오했던 것입니다. 삼십 절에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죽어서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해달라는 목숨을 건 기도였습니다. 여기에 삼손의 위대한 승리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결국 우리 자신은 나에게는 소망이 없고 능력이 없음을, 그러나 새 힘을 주시고 일어서게 하시는 주님만을 소망하며 다시 회복케 하시는 주님의 긍휼하심에 감사하며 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